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현현기경 이백구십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제목은 황하구곡세. 백이 둘 차례고요. 굽이굽이 흐르는 황하의 형세. 온전한 집을 한 집도 갖고 있지 않아 막막하지만 궁하면 통하는 수가 있다. 자, 백이 둘 차례고요. 지금 이거, 이거 따먹는 건 후수 한 집이죠. 뭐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한 집을 만들 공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 선수 한 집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걸 따먹어야 되니까. 자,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어, 이걸 먹는 거는 뭐 여기 나서 아무 수도 안 되죠, 이거는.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이쪽을 막는 거는 여기를 놓을 때 뭐 끊어서 돌려 쳐봐야 큰 의미가 없죠. 그냥 이으면, 그쵸? 따도 됐다는 얘기가 있어도 이거는 뭐 나 한 집도 안 되죠, 이쪽에. 자, 그러면 과연 뭐 일반적인 사고를 갖고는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 약간 이제 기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형태에서 배붙임, 행마가 이렇게 배붙임이 되는 게, 배붙임으로 이제 해결하는 수가 많죠. 배붙임이라는 뜻은 요런, 요런 수를 말합니다. 자, 흑이 예를 들어서 뭐 이쪽을 연결할 수는 없죠. 이게 두 점이 잡히니까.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는 것도 이게 단수가 되고 막으면 이제 맛보기죠. 여기를 놓으면은 어떤 수가 있죠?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 갖고 뭐 궁도가 너무 커서 살죠, 이거는. 이쪽도 살고. 그래서 이런 수는 여기 끊어지고 여기를 막게 되면은 아무 수도 안 돼요. 여기, 여기를 놔봐야 그냥 이렇게 단수만 쳐도 그냥 살잖아요, 이쪽에 집이 돼서. 그런 수는 안 되고, 그러니까 흑은 여기도 안 되고, 이제 이렇게 막는 수는 요런 행마가 있죠. 이렇게 붙였을 때 또 이게 선수가 되죠. 그럼 결국은 뭐 이걸 살릴 수가 없죠. 단수니까 이걸 잡아야 될 때 백은 가만히 이거 한 점을 잡으면 맛보기입니다. 자, 흑이 이걸 살면은 백은 여기 붙이는 수가 생겨서 놓으면 이렇게 나서 한 집이 되죠. 뻗어도 일로 단수를 쳐서 그리고 맛보기로 살죠. 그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흑이 여기를 놓는다 그러면 뭐 이게 선수가 되니까, 그리고 그냥 뭐 따먹기만 해도 간단히 살아버리죠. 그러니까 요렇게 막는 수도 안 되고, 이제 최선의 수는 흑도 여기를 꽉 이었을 때 백은 어디를 두는 게 정수일까요? 여기서 이거는 안 되죠. 놓고 연결해 봐야 막아서 맛보기죠. 여기 놓으면은 뭐 손을 빼도 사는 수가 없죠, 이거는.
자, 요때 흑이 여기를 놓겠죠. 이때 백이 가만히 잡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까 했듯이 흑이 이걸 살리면 붙여서 살고, 흑이 뭐 이런 데를 놓으면은 이거 따서 사는 수가 생깁니다. 자, 요건 방향이 바뀌어도 마찬가지예요. 음, 요렇게 붙여도 되는 거죠. 여길 이을 때 가만히 여길 막으면 살리는 수가 없다는 얘기죠. 여길 막으면 이걸 잡으면 잡을 때 맛보기죠. 여길 지키면 따먹고 살고, 흑이 이걸 놓으면 붙임, 결국은 놓으면 단수 치고 놓을 때 이렇게 뻗어서 간단히 살아버리죠. 놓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자, 이백구십오 번 문제 황하구곡세 해결이 됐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이백구십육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